내가 일본에서 이시카와현 고마츠시에 살고 있는 고장의 학산시 학산의 그 모습을 어, 지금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. 삼월의 중순임에도 불구하고 어, 저렇게 지금 잔설이 어, 남아있는 어, 이 형태가 상당히 일본에서는 그 높은 그 어, 산입니다. 일본에서 세 번째 높은 산입니다. 이 산의 높이가 약 삼천여 미터 가까이 되는데 가장 높은 산이 일본의 후지산, 두 번째 토야마에 있는 다테야마, 세 번째 이시카와현 현에 있는 이 학산입니다. 아, 한국의 에, 발음으로 하면 백산이죠. 백산. 흰백자에다가 외산자, 매산자를 써서 백산인데 일본 발음으로는 그 흰백이 백이 학으로 발음이 나기 때문에 학산이라고 불리웁니다. 아주 이 산이 높고 뭐 여름에 이 산을 오르면은 굉장히 그, 어, 아름다운 그, 어, 꽃들이나 그 여러 가지 이, 그 일, 이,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그런 꽃들을 어, 관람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저 산을 한 서너 차례 올랐는데 어, 아무튼 이 고장에서는 저 학산의 덕분으로 어, 이 겨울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고, 근데 대신 눈이 많이 옵니다. 음. 자, 오늘 날씨가 아주 좋아서 어, 이 영상을 에, 담아 보았습니다. 학산의 에, 모습입니다. 지금 정상에는 저렇게 많은 눈들이 쌓여서 아직 녹지 않고 있고, 어, 이 눈이 칠월, 팔월까지 갑니다. 뭐 여름에도 눈이 녹지 않죠. 자, 이 학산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